향기 나네.
네.
향기 나네.
네.
향 나죠?
예.
근데 저를 포함해서 옆에 두 분 보면 <laughs> 혈기왕성해요, 안 해요?
왕성하죠, 이 정도면.
<laughs> 혈기왕성하지 않잖아, 지금. 근데 이렇게 혈기가 없을 때 이 약초를 먹으면 혈기가 왕성해주기 때문에 기운도 더해주는 약초로 유명합니다. 진짜 실험적으로 기억력 개선 효과가 있어요. 약초기행 떠납니다. 금요일마다 천수산 약초연구회와 함께하는 약초기행. 오늘 약초는요, 혈액과 불가분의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분들한테 좋은데, 여자분들은 이제 젊어서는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생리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생리할 때 통증도 있고 아니면은 그 생리 불순도 나타날 수 있는데, 이런 증상에 정말 좋은 약이고요. 출산 이후에도 이 약초로 어혈을 제거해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약초가 필요합니다. 뿐만 아니고 이 약초는 남자들한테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남자들 이 약초 자체가 기운을 또 내주는 효능이 있는데, 동의보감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눈은 혈액이 있어야 볼 수 있고요. 귀는 혈액이 있어야 들을 수 있고요. 손가락은 혈액이 있어야 뭔가 물건을 집을 수 있고, 두 다리는 혈액이 있어야 걸을 수 있고, 이런 얘기가 나와요. 당연하죠. 왜냐하면 핏기가 없는 여성들 딱 만났을 때 이게 힘이 있어 보여요, 없어 보여요? 없어 보이잖아요. 근데 혈기왕성하다고 표현하죠. 혈기왕성. 예, 몇 살 때예요?
40대, 20대.
<laughs> 40대가 혈기왕성이에요? 아니, 10대 후반이나 20대 초반 이럴 때 혈기왕성이잖아요. 그때 나이대 때 보면 진짜 얼굴이 혈기왕성하지 않아요? 힘도 좋잖아요. 근데 저를 포함해서 옆에 두 분 보면 <laughs> 혈기왕성해요, 안 해요?
왕성하죠, 이 정도면.
<laughs> 혈기왕성하지 않잖아, 지금. 근데 이렇게 혈기가 없을 때 이 약초를 먹으면 혈기가 왕성해주기 때문에 기운도 더해주는 약초로 유명합니다. 아, 마지막. 이 약초는요, 치매에도 좋아요. 치매가 종류가 많은데 그 혈관성 치매, 그러니까 혈관성 치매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혈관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막혀. 그러면은 뇌 조직도 약해지겠죠? 뇌 기능이 약해질 거 아니에요. 그럼 치매가 걸려요. 근데 실험적으로도 이 약초는 진짜 실험을 해보니까 치매를 개선하는 효능이 있는 거예요. 이게 좋지 않아요? 기억력 개선 효과가 있단 말이에요. 깜빡깜빡 하죠. 저희 집사람이 어제도 저한테 뭐 이렇게 슈퍼에 가서 뭐 사오라고 했거든요. 근데 한 5분 뒤에 제가 물어봐서 당신 뭐 사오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자기가 뭘 사오라 했는지를 몰라. <laughs> 그래서 한참 기억을 했어. 뭐 사오라 했더라. 자, 가시죠. 우리 어떤 약초인지 갑시다. 무슨 약초 캐러 가는지 기억이 없어지기 전에 갑시다.
갑시다. 치매에 좋은 약초 캐러 갑시다. 아, 저기 또 계시네, 심마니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오늘 치매에 좋은 약초 캐러 왔어요.
예, 예, 여기 있습니다, 여기.
그거예요? 오, 야, 굉장히 크네. 이거 보시고 뭔지 아시겠어요? 원래 이 약초 이렇게 커요. 이거 몇 년 된 거예요?
이게, 글쎄, 모르겠네요. 이거는.
모른다고요?
예, 그래도 한 5년 이상 되지 않았을까?
농사꾼이 아니라니까? 이거 신경을 안 썼다 하잖아.
이 씨앗을 받기 위해서 내가 이거를 하는 거예요. 여기는 씨앗만 받으려고 그러는 거지, 뿌리로 내가 사용 안 해요.
예. 예.
이걸 씨앗 받아가지고 산에다가 많이 뿌려놔요.
아이, 큰일 났다. 빨리 캐보세요. 이거 썩었을 것 같은데?
안 썩었을 거예요.
아니야, 썩었을 거야.
아유, 하지 말아요. 잠깐만.
<laughs>
부러지면 안 되잖아요.
야, 여기 봐. 이거 뭐야? 벌레가 여기 있네? 어휴. 안 썩었네? 오.
잠깐만, 이쪽 해볼게요, 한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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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잠깐만.
어이구.
당기지 말아요.
땡기지 말아야 해도 제가 땡겨버렸어.
얼었죠.
자, 나왔다. 자, 일부 썩었잖아, 봐요.
예, 예.
도태되고 지금 여기 썩어가고 있고, 그래, 여기 봐봐요.
아, 그렇구나.
여기 썩어가고 있고. 자, 여러분, 이 약초 이름이 뭐죠? 당귀입니다. 당귀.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재배하는 당귀가 두 종류가 있거든요. 자, 하나는 참당귀, 또 하나는 외당귀. 이렇게 참당귀를 약초 이름으로는 토당귀, 그리고 외당귀를 약초 이름으로는 일당귀라고 하거든요.
예.
근데 이거는 이제 참당귀인데 향기 나요?
참당귀.
향기 나네.
예.
향기 나네. 향 나죠? 예. 참당귀, 외당귀 이렇게 구분해서 얘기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당귀가 아까 혈액을 만드는 효과가 있다고 그랬고, 혈액순환을 시키는 효과가 있고, 그래서 여자분들한테는 특히 당귀가 최고의 약 중에 하나인데, 이게 치매에 좋은 효과가 있거든요.
예.
근데 치매에 좋은 효과는 이 당귀가 좋아요. 참당귀가.
그래요?
예.
그러니까 나는 이거 여성분들 생리불순으로 남들이 우리 따님은 지금 생리통이 너무 심해요 그럴 때 내가 이거를 많이 추천해줘요. 예.
거기에 좋은 약이에요.
아, 그래요?
예, 예. 생리통, 생리불순, 불임증, 뭐 이런 데 효과가 좋은 약인데, 여러분들이 오늘 꼭 기억해야 될 거는 우리는 다 그 시기가 지났잖아요.
예, 예. 그렇죠. 불임증. 그렇죠.
그리고 이 방송 보시는 분들도 뭐 임신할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제 치매를 걱정해야 되잖아요.
예.
치매에 좋은 약이 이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치매에 좋은 약 뭐 있어요? 약초 중에.
또
돌발 퀴즈.
토석장.
초석잠.
초석장.
초석잠은 제가 가르친 적이 없어요.
그래요?
예.
그 방송에 나간 적 있어요.
나갔는데요.
아, 방송에 나온 적 있어요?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또.
백합가기 때문에 저희 천문동도 좋습니다.
<laughs> 예, 천문동 사모님 여기 아시죠? 지난번에 출연하셨는데.
<laughs>
근데 천마가 좋습니다. 천마. 기억 안 나세요? 아니, 제 강의 뭐 50번씩 돌려본다면서요?
아, 맞다.
천마.
아.
천마는 실제로 약리 실험에서도 기억력 개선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참당귀도 진짜 실험적으로 기억력 개선 효과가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두 가지 약초만 알아도, 두 가지만 드셔도 오래 드시면은 기억력 개선,
네. 그런데 천마 같은 경우는 그냥 물로 끓이면 냄새가 좀 있어가지고.
똥내가 나죠.
예, 근데 술만 넣고 끓이는데 그 방법은 괜찮은 건지 내가
예. 잠깐, 그거 방법을 누구한테 들으셨어요?
누구한테 들은 거 가지고 내가 전부터 했는데 나는 술로 많이 끓여요. 끓이는 약초들이 있어요.
제가 지금 기분이 상당히 나쁘거든요. 표정에서 드러나지 않아요?
예, 드러납니다.
왜요?
제가 그거 알려줬거든요.
아,
알려줬는데 지금 본인이 했다고 지금 주장하시고 계시잖아요.
아니. 그거는 저 집사람한테 물어보면 알겠지만 10년 전부터 내가 그건 했어. 끓여야 되겠다.
진짜 10년 전에 했어요?
예. 근데 이제 교수님한테 공부를 하면서 천마를 술로 알코올로 끓이라고 얘기 듣고서 나 저거 했는데 라고 얘기했지.
그러셨어요?
예.
전 나만 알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
네.
<laughs> 네.
여러분, 천마는 그냥 달이면 똥냄새가 나요.
네, 맞아요.
그래서 알코올로 끓였을 때는 그 냄새도 없어지고 맛도 달짝지근해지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끓여서 당귀도 같이 넣고 끓여도, 얘기 진짜 잘하셨다. 원래 당귀를 달일 때는요, 그 전문 용어로 주수 상반이라는 말을 써요.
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술과 물을 반반씩 섞어서 달인다는 뜻인데, 당귀가 그래요.
당귀도 그렇다고요?
네, 당귀도 술을 넣고 달이면은 지방에 잘 녹는 성분들이 더 추출이 많이 되는 거예요.
아,
효과가 더 좋아지는 거죠. 천마도 마찬가지고. 이 두 가지를 달일 때, 치매했을 때는 술로 달이면 알코올은 다 날아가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술 못 먹는 사람도 괜찮아요. 자, 여러분 오늘 이제 참당귀 보여드렸는데요. 이게 뭐예요? 이 벌레가?
굼벵이 새끼.
굼벵이 새끼라고요?
예. 그만큼 오염이 안 됐다는 얘기예요. 예.
오늘 여러분께 이 참당귀를 소개해 드렸는데 좋은 시간이었죠?
예.
네.
이게 모르고 있었던 사실들을 하나씩 알아가잖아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몰랐던 사실들을 오늘 몇 가지 알게 되었을 것 같은데, 약초 방송, 약초 기행이 이래서 좋습니다, 여러분.
예.
하나하나 듣다 보면 여러분한테 꽂히는 게 막 생길 거예요. 그래서 여러 방송 있잖아요. 약초에 관한 여러 방송이 있고 우리 채널에도 방송이 아주 많은데 계속 듣다 보면 여러분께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날이 언제일지 모르지만 계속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예.
참당귀, 이거 누구 선물 주실 건가요?
예.
우리 이게 그 솔로몬은 이렇게 날아서 줬다고 다 날아서 줘라.
감사합니다.
여기 있잖아요.
<laughs> 또 있어요?
<laughs> 예.
<laughs> 아, 또 있구나. 그럼 하나씩 가져가시면 되겠네.
예.
<laughs> 자, 우리 오늘 약초방송 약초기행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잠깐 미끄러졌는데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